고민의 계단. 안녕하세요.
어서 와.
기타를 치나 보구나.
아니야, 개인 가방일 수도 있어. 요즘에 악기 안 하는데 저 가방으로 쓰는 친구들 많더라고. 자, 이름.
자, 이름.
도대윤입니다.
도, 대윤.
네, 30살입니다.
뭐해?
지금 음악하고 있습니다.
음악.
음악하고.
무슨 고민으로 왔어?
제가 벌써 한 12년 전에 슈퍼스타 K3라는 경연을 통해서
그치. 화제였지.
투개월로 활동을 하다가 2개월로 활동을 하다가
오! 오!
투개월?
알아, 알아, 알아. 우리 김예림, 김예림,
투개월은 이름 들어봤는데.
아, 네, 맞습니다.
어?
그 친구랑 네,
맞지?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아, 그때 같이 했던 친구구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기억 잘하네요.
아니, 알지. 왜냐면 김예림 씨는 내가 옛날에 있던 회사에도 저기 뭐야, 같이 있었고.
투개월은 나도 기억이 나는데 도대윤이가 <laughs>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렇죠, 맞아요. 제가 그 기타 치는 남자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 미안하다, 대윤아. 아, 진짜로?
네, 네.
나도 여기서 기타 치거든.
아, 예, 예. 네.
원래 미국, 집이 미국이지.
네, 맞습니다. 뉴저지에 살아요.
오, 형 다 하네.
아니, 그때 그랬던 것 같아. 왜냐면 김예림 씨도 미국에서 온 거지, 둘 다.
맞아요. 예림이도.
그래, 둘 다 미국에서 와서.
미국 오디션에서 해서 온 거 아니야, 그러면?
네, 맞습니다.
맞지? 아, 그거 이제 기억이 나네.
뉴욕에서 오디션.
그래. 그래, 요즘에 왜 아무 소식이 없었네, 근데?
그때 슈퍼스타 K에서 잘 돼가지고 아마 회사에도 들어가고 가수로 뭐 음반도 나왔지?
맞아요, 맞아요. 그때 있었다가 이제 스틱으로 계약도 하고 했었는데 제가 투개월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강제 입원으로 정신병원 입원을 해서
아, 아, 응. 왜?
강제로 정신병원에 입원했다고?
네네네.
몇 살 때? 그게 몇 살 때지?
이게 딱 20살 때였습니다.
어?
20살? 처음에 데뷔했을 때가 성인이었어? 아니 고등학생이야?
고등학생 때 아니야, 그럼?
데뷔는 고3이었는데 이제 딱 20살 되고 나서 이제 활동을 하다가 너무 이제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서 강제 입원되고.
어, 어, 어. 왜 강제 입원? 누가 강제로 입원?
이건 부모들의 허락이 없이 안 되는 거 아닌가?
그쵸, 그쵸. 근데 사실 어머님이 강제로 근데 사실 어머님이 강제로
어, 어.
아휴, 이제 다 얘기해봐. 어.
약간 너무 활동 그때 한꺼번에 인기를 많이 받고 막 사실 많은 팬들과 사람들 덕분에 대중들 덕분에 잘 됐지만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러니까 매일 이제 수행해야 되는 이제 뭐 연습도 있지만 그냥 거의 행사가 많았어요.
응. 행사 많지 예전에.
네, 그러니까 행사를 다니면서 하면서 되게 감사한 일이지만 약간 항상 끌려다니는 그 기분과 뭔가 혼자 있는 느낌에 사실 조울증이라는 게 그러니까 본인은 잘 모르거든요.
응. 응.
근데 주변 사람들 통해서 좀 느끼는 건데 그때는 약간 외면하고 부정하고 있다가 사실 이런 뭐 사건이 있었는데 딱 성인이 되고 나서 너무 이제 그냥 그 하루 행사가 뭐가 없었어요. 그래서 숙소에 혼자 있기 답답해가지고 그냥 약간 강남역 근처에 그 어떤 클럽이 있었는데 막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막 그래서 어느 곳인지 약간 궁금하기도 하고, 네, 약간 영화랑 드라마에서만 보던 약간 그런 장면들을 보고 싶어서 갔는데 어떤 남자분 형이 알아보시고 이제 저랑 사진을 찍자 해서 저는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찍었죠.
응. 그치, 그 나이 때 뭐.
일단 찍고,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도 사실 그냥 별 생각 없었어요, 그때는. 근데 기자님들이 그걸 보고 나서 바로 이제 한 몇십 개 기자가 그 기사가 뜬 거예요.
뭘 클럽에서 있었다고?
네네네. 클럽에서 포착.
클럽에서 포착할 수도 있지 왜?
왜 그 불법 장소로 간 건 아닌데 왜?
왜 그게 뭐가 잘못된 거야?
좀 이미지 타격이 컸나 봐요. 왜냐면 그때 예림이랑은 약간 좀 순수하고 뭔가 풋풋한 음악을 했던.
아니 네가 성인이고 뭐 거기서 뭘 무슨 잘못된 거를 한 게 아닌데 왜?
네.
그 당시엔 좀 그런 게 있었나 보다. 약간 고등학생 느낌 나고 뭐 막 그런
네.
아니 그래서
건데.
그래서 막 살 많이 쪘다, 뭐 순진하게 봤는데 클럽도
그치, 그치, 그치.
아, 그거 보고 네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고?
가구나 약간. 맞아요, 맞아요. 그때 뭔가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걸 못하고 뭔가 그런 아픔 때문에 좀 이게 다 사실 다 핑계지만 그냥 뭔가 힘들었어요.
힘든 거는 우리가 충분히 공감하고
아, 네네.
입원할 정도의 증상이 궁금한 거야.
힘든데 입원할 정도의 어떤 증상이 생겼길래 엄마가 강제로 입원을 시켰냐고.
그러니까 너.
행동보다 약간 공격적인 말투나 생각이 너무 많아서 말이 많아져요.
아.
그래서 제가 말을 엄청 많이 하는 편도 아닌데 행동도 좀 생각하고 하는 편인데 그냥 막 하거나 약간 함부로 얘기를 하거나.
그래서 엄마가 그 네가 이상하다는 걸 누가 얘기를 했어? 엄마는 미국에 계셨을 거 아니야.
제가 좀 약간 그런 속상한 일들이 있어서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연락을 했죠.
오셨구나 잠깐.
약간 이런 일이 있었다. 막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아무것도 못 하고 약간 이러니까 어머님이 오셔서 이제 저를 이제 좀 지켜봤는데 예전에 제가 그냥 약간 교회 다니고 뭐 찬양 예배 드리고 약간 그런 아이가 아니라 그냥 정체성을 잃은 그냥 아들이 돼버린 거죠.
와서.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어머님이 그냥 제 친한 누나랑 형을 통해서 약속을 잡고 저는 그냥 그 친한 형과 누나를 만나러 간 건데 진짜 잡혀서 택시에 억지로 탔는데 이제 어머니가 택시 안에 계셨던 거죠.
그래서 몇 달 있었어?
인천에 있는 병원이었는데 한 2달 동안 입원돼 있었어요.
치료받고.
네, 치료받고.
좀 좋아졌어? 2달 후에?
더 안 좋아졌어요.
더 안 좋아지겠지. 반항이 더 생겼겠지.
오히려. 네.
나를 여기다 놓는다고 막 그런 반항이.
그래서?
사실 아침, 점심, 저녁 다 먹고 약도 억지로 먹고 또 약 먹다 보면은 되게 잠만 와요, 사실. 그냥 약간 잠으로 치료하는 느낌인데 약간 이제 딱딱 이 공간인데 이제 아저씨들이랑 아줌마들도 계시고 근데 진짜 할 게 없어요.
그 뒤로는 또 활동을 했어 다시?
네, 스틱에서도 이제 싱글 앨범 같이 몇 번 내고 했는데 제가 약간 뭔가 의욕이 떨어지고 막 다시 또 뭔가 조울증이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지 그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한번 이제 그냥 핑계 대고 그냥 도망간 거죠, 사실. 그냥 학업을 위해서 제가 미국 가겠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저도 되게 미안한 것도 있고 왜냐면 같이 활동을 해야 제가 제대로 약간 사과한 그 시간을 아직 못 가져가지고 약간 너무 너무 미안하죠, 사실.
미국으로? 그 뒤로는 어떻게 살았어 그럼?
창고에서도 일해보고 약간 뉴욕에 있는 바에서 알바도 해보고 나중에 이제 협력사 다니다가 이제 핸드폰 쪽으로 하다가
그냥 이거저거 닥친 대로 알바하고 그랬구나.
네. 그러다가 이제 좀 재미 흥미도 못 느끼고 행복하지가 않아서 아, 뭔가 내 의지로 음악을 다시
해봐야
해야겠다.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용기 내서 2년 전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되겠다.
2년 됐어 벌써 온 지가? 근데 그동안 뭐 했어? 소속사가 또 생겼나?
소속사에 안 들어가 있는데 지금 장범준 형의 작업실을 같이 쓰고 있고.
그래가지고 2년 동안 뭔가 활동을 했어? 냈어? 뭐를?
첫 앨범을, 제 개인 앨범을 이제 장범준 씨의 남동생이 또 형의 매니저이자 좀 작곡도 해요. 그래서 곡을 만들어 주셔서 다시 봄이라는 그 싱글 앨범을 냈었는데 반응은 솔직히 나쁘진 않았는데 옛날에 약간 그 어쨌든 뭐 투개월로 활동했던 그때는 사실 말이 안 됐죠 약간. 그다음에 또 9월에 나랑 떠날래는 또 싱글을 냈는데 이게 반응이 없어요. 약간 <laughs> 뭔가
반응이 없어?
반응도 없고 그냥 할 맛이 안 나요. 솔직히 약간.
그거 한번 우리가 들어보고 너 이거 너 역주행이 유일하게 허용되는 게 음악밖에 없다.
한번 들어보자. 오랜만에
감사합니다.
그럼 한번 해봐, 대윤아. 대윤아, 너 너무 반가워서 그래.
아니, 이건 우리가 홍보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런 게 아니야, 아니 그리고 나는 대윤이의 목소리가 기억이 안 난다니까요. 네가 그냥 여기서 딱 하고 싶은 거 해, 그냥.
알겠습니다.
역주행 시키고 싶은 곡 있으면.
사실 먼저 준비한 곡이 있는데.
해봐봐, 해봐봐. 다 해.
그 물어보살 로고송을.
야, 내 걸 이길 수 있는 로고송을 만들었다고? 야, 여기 형이 작곡한 거거든.
해봐,
한번 해봐라. 좋다. 아, 좋아하나 이런 거 해주면 우리도 바뀔 때 됐어. 너무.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좋네. 좋은데 대윤아 좋은데 왜냐면 여기 이 음악엔 피리가 못 섞여. 피리가 못 섞여. 너 오해가 있는데 우리는 주가 피리거든.
아, 맞아요.
좋다. 근데 약간 라디오 CM송 같은 느낌도 있다.
그래, 네 노래 해봐.
고맙다. 해봐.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나랑 떠날래랑.
나랑 떠날래. 진짜 설렌다. 야.
늦은 밤 어디로 갈지 모른 채 카톡을 돌리고 사라지지 않는 일과 기타를 메고 난 떠나 나랑 떠날래. 잠시라도 잊을래. 언젠가는 다시 돌아와야 하겠지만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같다. 좋았어.
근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약간 장범준 시인의 그 집안 색깔이 나네.
아니 근데 그때도 그랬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기타 굉장히 잘 치는 느낌인데 목소리는 김예림 목소리만 들리는, 김예림 목소리만 들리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도 보니까 약간 이제 속삭이는 듯하지 그런 느낌이고.
그렇지. 그렇지. 속삭이는 약간 옆집에 사람이 기타 소리 예민할 때 부르는 노래거든. 우리 많이 해봤어요. 예, 뭐 크게 치면 붐 빵빵 두들기니까 떠나볼래 <laughs> 이런 목소리거든요, 대윤이. 아, 달콤하네.
아니 기본적으로 본인이 음악성도 있고 기타도 잘 치고 다 좋은데 이게 이제 반응이
감미롭고.
네, 맞습니다.
사실 문제거든. 반응이. 근데 앞으로 계속 음악 하고 싶잖아. 꿈이 진짜 가수로 계속 가고 싶은 거지.
이게 또 고민이에요, 사실. 지금 이제 30살인데 이제 사실 회사 다닐 때는 그래도 부모님도 좀 도움이 되고 이러면 좋은데 사실 지금은 제가 아무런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대윤아, 잃어버린 20대가 있잖아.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laughs> 네.
지금 하고 싶은 거 해. 어? 한번 해봐봐, 정말.
네.
아니, 그동안 또 뭐 그러고 회사 다니고 열심히 살았으니까 이제 하고 싶은 거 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하자고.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이거에만 매달릴 수는 없어. 또 먹고 살아야 되잖아.
네.
대윤이의 미래도 있고 벌써 30인데.
네.
그래서 지금 뭐 소속사도 없고 거기다가 뭐 그냥 노래만 낸다라고 홍보가 안 되잖아. 그래서 방법은 하여튼 우리 범준이 형 바지가랑이를
<laughs>
붙잡고 늘어지더라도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각오를 한번 해볼게요 하고 노래 한 곡만 써달라고 그러고 일부분이라도 장범준 <laughs> 씨 보고 피처링 좀 해달라고 그래서 한번 내고 열심히 연습해서 한번 만들어보고 만약에 그랬는데도 반응이 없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취미로 가야지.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그 다음, 왜냐하면 다른 걸로 다시 반응을 기다리기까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맞아요.
자, 우리 저기 오해하지 말고 우리 장범준 씨 <laughs> 그냥 나는 내 나름대로의 그냥 솔루션을 준 거예요.
아니, 오해를 왜 해요?
그거는 뭐 꼭 안 해줘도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어쩔 수 없는 건데 거의 많은 대다수의 우리 오디션 가수들이 히트곡을 빠른 시간 안에 못 내고 이러다 보면 그냥 잊혀져.
맞아요.
어떤 분야나 마찬가지거든. 옛날 슈퍼스타 K 뭐 투개월의 도대윤이 아니라 진짜 맨 땅에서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에요.
네네.
진짜 이제는 음악으로 승부 봐야 돼.
저는 하여튼 대윤아 응원할게. 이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들은 이 절실함이 좀 부족하다고.
감사합니다.
돌아갈 곳도 없고 이걸로 승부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한번 열심히 해보고 대윤이 가장 맞는 또 색깔, 목소리가 뭔지 음악이 뭔지도 찾아보고 과거를 잊어 이제 빠져나와.
네네. 네. 네네. 네.
어? 그런 어떤 시절도 다 잊어.
감사합니다.
자, 됐어. 보자. 대윤이 미래를 얘기해 주세요. 음악을 계속해서 성공을 해야 될지 저렇게 작게 부르는 게 맞는 건지 크게 외쳐도 되는지. 이야, 넌 좋은 일이 있겠다. 이제 또 박수 받는 레드카펫 이제 아직 주인공이 서진 않았잖아.
네네.
네가 서서 이 길을 걸을 수 있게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력해.
네.
한번 열심히 해봐.
그래, 그래 해봐.
화이팅. 그래, 행복해.
감사합니다. 제가 CD도 갖고 왔는데 혹시 지금 드려도 될까요?
줘. 그래.
그래, 줘.
감사합니다.
저 기타도 다 놔두고 가. 그렇지. 이거 또 들으려면 또 CD 플레이어를 사야 되잖아.
이건 사실 그냥 약간 장식용 약간 이게 그림이 이뻐서.
그래, 고맙다. 이름 새겨놨구나.
네.
어이구, 그래.
네네.
대윤아 힘내.
네, 감사합니다.
응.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또
화이팅.
아니, 여기도 써놨네.
뵙겠습니다.
8년 동안 진짜 아무 조건 없이 범준이 형이 잘 챙겨주셨다고.
네.
앨범에도.
맞습니다. 네. 네네.
그래, 친한 사이니까.
알겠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형이랑 자주 보거든요. 근데 그런 말을 아직 못 꺼내겠어요. 뭔가 부담을 주는 것 같고 일단 천천히 뭔가 프로포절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을 해봐야죠. 이수근 선배님, 서장훈 선배님, 오늘 뜻깊은 조언과 상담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살 화이팅! 도대윤 드림.